결혼식 안할것, 아파트는 20년 된 구축으로 45세 김동완 결혼조건 보니. 그룹 신화 겸 배우 김동완 45, 이 까다로운 결혼 조건을 공개했다. 지난 27일 방송된 MBC 예능 라디오스타에는 김동완과 배우 김응수, 코요태 빽가, 뮤지컬 배우 김호영이 출연했다. 이날 김동완은 자신을 비혼주의자가 아닌 결혼주의자라고 소개하며 결혼으로 인생을 완성하고 싶다. 결혼은 한 번도 못 겪어본 거라 새로운 시간을 겪게 된다더라. 경험하지 못한 시간을 살아보고 싶다. 고 밝혔다. MC들이 최근 신화 멤버 이민호 결혼 소식을 언급하며 멤버 중 얼마 안 남은 싱글이라 마음이 급할 것 같다. 고 하자 김동완은 급하다고 하기엔 너무 늦었다. 결혼하고 싶긴 한데 언제가 될지 모르겠다. 고 털어놨다. 그러면서도 김동완은 까다로운 결혼 조건을 공개해 MC들을 경악하게 했다. 그는 알레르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에 살 수 없어 1997에서 2008년에 지은 20년 안팎 구축 아파트를 선호한다고 밝혔다. 결혼식도 원하지 않는다고 했다. 김동완은 결혼식은 서양에서 만든 우리가 안 해도 되는 문화 아닌가. 그 비용을 아내나 가족에게 쓰고 싶다. 스몰웨딩, 전통혼례도 돈이 많이 들어 안 하고 싶다. 정화수 떠놓으면 되지 않나 라고 했다. 이를 들은 김구라는 정화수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다 며 분노했다. 김구라는 돈을 어느 정도는 써야지 결혼을 공짜로 하려 하냐. 아예 조건 자체를 난 결혼식 안 해 하면 어느 여자가 오겠냐 고 꼬집었다. 장도연도 배우자가 결혼식만큼은 꼭 하고 싶다고 하면 어떡할 거냐 고 물었으나 김동완은 끝까지 버텨서 안 하고 싶다 고 단호히 답했다. 그러면서 제가 증명해 보이고 싶다. 결혼식 안 하고 싶다 고 재차 강조해 눈길을 끌었다.